자, 일단 재앙의 한가운데 한번 진행할 거고, 음, 장비 좀 모자라다는 느낌이 있어서 장비 강화 좀 먼저 하고 갑시다. 어디 보자. <laughs> 강공격 옵션. <laughs> 어, 제가 쓰고 있는 옵션 좀 보여주고 싶었어. 강공격 뽕을 했는데 이게 어차피 두 개 이상 올려봤자 의미가 없단 말이야, 사실은. 아, 그리고 하나 더 좀 꼼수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좀 알려드릴게요. 저 레벨 올릴 때 이게 돈이 좀 많이 들어가요. 원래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많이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레벨 일짜리 무기에다가 그냥 일단 조합을 한번 시켜봐요. 이런 식으로 레벨 칠이 됐죠? 이거를 레벨업 시키는 게 좀 더 루피 수, 루피가 덜 들어요. 지금 오백사십 루피 들죠? 보면은 이거랑 이 개수에 따라서 올라가는 거라 가지고 경험치적으로는 보면은 이게 좀 더 의미가 있겠죠. 돈 대비 경험치가 훨씬 낫다 라는 것 좀 보여주고 싶었고, 그래서 내가 할 게, 잠깐만요. 어, 이건 엎어가면 안 되지. 이거는 <laughs> 특전은 안 해요, 난. 이런 식으로 해서 아직 옵션 쪽에는 손을 안 대고 있어요, 참고로. 이렇게 해서 마스터 소드에다가 이렇게 레벨 칠, 레벨 오 해서 올리면은 레벨업 하니? 오, 뭔가 엄청난 일이 일어나서 더 많이 올랐네요. 데미지 구십오, 나쁘지 않네요. 마스터 소드라 일어나는 일이긴 한데 좀 더 나중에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다. 마스터 소드는 끝까지 한번 올려보고 싶어요. 재앙의 한가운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리? 이거 회복 아이템 없거든, 내가 알기론. 제한시간 있고. 데미지 올려버릴까요? 어차피 이제 좀 재료가 좀 남아돌기 시작했기 때문에. 풀댐? 다 올리면 이십이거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야, 요리 레시피도 좀 올려야 되는데. 오우, 데미지 이십이 퍼센트. 뽕 넘치겠는데? 강공격도 지금 한 십몇 프로 올라가고, 아니지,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이 정도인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수치를 잘 기억하지 못하는, 네, 아저씨예요. <laughs> 이 스테이지가 지금 보니까 가논까지 나오는 스테이지네. 보니까 음, 이게 결국에는 지금 칠십일에서 팔십 사이에 나오는 게 지금 가장 어려운 스테이지라 보는 게 맞겠죠? 이거 매우 어려움까지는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이거를 매우 어려움을 한번 해볼까 나중엔?
근데 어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매우 어려움 해가지고 안 되면은 아 역시 잘못 생각한 거였어. 나는 역시 겜잘스가 아니고 겜못 쓰니까 어쩔 수가 없다 이러고 있지. <laughs> 항상 그래왔는데 뭐. <laughs> 그럼 포기해. 어. 게임은 즐기는 데에서 끝냅시다. <laughs> 아, 재앙의 한가운데 이거 피해주고. 아, 이거 활이 안 맞네. 잠깐. 오케이, 약점 맞춰주고요. 피해주고. 아유, 안 맞네요. 피해주고. 어, 뭐 안 맞아. 됐다. 아유, 즐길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게 좋아요. 어우, 반피 아주 좋아. 가능하면은 유니크 공격 채워놓고. 닿나? 오케이, 다 왔어요. 그럼 폭탄 스킵되고. 아, 락 실패했다. 하하하, 괜찮아요. 유니크 띄우면 돼요. 아유, 이건 안되지. 오케이, 약점 맞췄고. 아! 스매시 마무리. 자, 이번엔 무슨 커스 가논이 나올까요? 화염의 커스 가논 어딨어? 아! 약점 때려주고. 후! 되고 걸렸다. 스매시. 지금이다. 됐다! 록 걸고. 오케이, 스매시로 타서 이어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차징. 다으나? 다라! 오케이, 다 왔어요. 약점 한번 때려주고 싶은데 안 맞네요. 됐어요.
그대로 잡아주고. 자, 여기에 커스가논이 나온다라는 가정하에 유니크 공격을 차징해 놓을게요. 아, 젠장. <laughs> 닿았나? 안 닿았죠? <laughs> 하지만 약점이 제일 아래 있기 때문에 제일 나을지도 몰라, 어쩌면. 예, 머리만 때려줘도 된다는. 맞았죠? 스매시. 후구야 여전히 얘는. 번개 커스 가논 나올 때까지는 아껴놓을게요, 궁극기. 아유, 어디냐 나. 약점 맞춰주고. 아, 아. 잠깐만요. 오케이. 맞췄죠? 스매시 마무리. 번개 카스트 가논 나오면은 바로 궁극기로 그냥 쓸어버릴게요. 귀찮거든 걔는. 패턴이 빨라가지고. 여기 쪽에 나올 것 같아요. 어, 어서와. 아, 맞아버렸어. 심지어. 기분 나빠. 한 대 더. <laughs> 알게 뭐야. 그러면은 거의 어 잡았네요 바로. 자, 이제 빙의 가논 나오나요? 아스토리 나오나요? 빙의 가논이 나오네요. 오, 맞았죠? 오! 스매시. 아, 피해줘야 되는데. 피해주고. 오케이, 약점 맞췄죠? 어우, 이거는 마지막 중 골치 아프니까 필살기 써주고 마무리. 빙의 가논 잡았으니까 이제 가논 나올 거예요. 그럼 가논은 뭐 오히려 궁 안 쓰는 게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나왔네요. 지금 후구 녀석, 후구 녀석 때릴 수 있을 것 같아? 호호호호호. 오호호호. 아이고, 이씨. 머리 맞았나요?
지금. 아, 뭐야, 활이 판정이 왜 이래. 으악! <laughs> 아! 지금 맞아라. 나이스. 마담이라고? <laughs> 대요정이라 부르다오. 지금 맞죠? 멍청한 녀석. 정말 멍청한 녀석이에요. 유니크 타이밍에 완벽하게 기술을 써줘요. 지금은 안돼. 오케이. 지금. 오케이. 아, 아, 이건 안되지. 하고 유니크 아껴놨다가 터지면은 그때 써주세요. 오케이. 어이. 써주고? 머리 맞아 그럼. 오케이. 스매시 한 번 더. 처지. 차지래. 회피. 뭘 쓸 거니? 와, 잠깐! 어, 이건 예상 못했어. 우. 풀리고, 지금. 스매시. 아, 이런. 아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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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이다. 아, 안 돼. 아이스메이커. 아우, 딱 맞게 끝난 건가? 톡! 아, 좋았어. 생각보다 쉬웠어. 어허, 재앙의 한가운데. 칠 분밖에, 아, 하긴, 컷신이 두 배니까. <laughs> 영상 시간 십사 분이고. <laughs> 템이 근데, 오, 칠십일. 나쁘지 않게 뜨는 것 같기도 하고, 템 보면. 그죠?
좋아, 이렇게 두 번째 거 깼다. 두 파트로 나눠서 올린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쉬워가지고 <laughs> 당황스럽네요. 역시 링크를 너무 leveling한 게 문제였어. 하나만 더 갑시다, 오늘은. 아, 아 그러네. 네, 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어느 게 이게 좀 더 어렵다라는 평이거든요? 이거보다? 왜 그런 거야? 근데 그게? 하테노 요새보다 원, 아, 원념의 소용돌이보다 하테노 요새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저는. 그 전에 애들 슬슬 레벨업도 좀 시켜볼까요? 임파는 좀 레벨업 시켜줘야 돼요. 공주님은 솔직히 내가 좀 메인으로 안 쓰는 경향이 너무 강해서 메인으로 쓸만한 애가 뭐 있나? 또 근데 아, 아 윤돌도 근데 썩 썩인데 좀 많이. 허... 굳이 말하면은 솔직히 이 둘 빼고는 성능 그렇게까지 좋은 거 모르겠어요. <laughs> 비슷비슷한 것 같아. 아, 하이랄 왕 그나마 좀 좋다. 오늘 하이랄 왕 좀 성장 좀 시켜놓고 갈까? 잠깐 녹화 좀 끊을게요.